안녕하세요. 저는 김겸순 세무사고요. 세무법인 다솔 위드 대표 세무사입니다. 과거에 있던 단말기가 너무 부실해서 이번에 새로 바꾸고 나니까 우리 직원들 반응은 개인적으로 쓰는 단말기하고 거의 같다. 만족감은 대단했습니다. 다 합쳐봐도 한 사람이 쓰는 휴대폰 요금보다 적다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. 직원은 직원대로 다섯 시 반 퇴근 시간만 되면 휴대폰을 놓고 퇴근하니까 업무에서 해방된다는 아마 그런 홀가분한 기분이 과거에서부터 있었고, 퇴근 시간 이후에는 완전히 개인 시간이라서 이거는 오히려 바꾸지는 못할 것 같아요. 또 모든 명함에 직원이 바뀌어도 휴대폰 번호가 안 바뀌니까 세무사 입장으로서는 아주 상당한 장점이죠. 고객이 직원들에 대한 전화번호가 계속 기억을 하고 있으면 그 직원이 퇴사해도 그 번호를 찾을 텐데 이어지니까 상당히 좋고요. 그런 업무 연속성에선 가장 큰 장점입니다.
국민에게 사랑받는 한국세무사회 회원사무소만을 위한 세무사 업무전용폰 특판 사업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지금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와 맘모스앱 전용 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.